박나래 씨를 비롯한 연예인들에게 불법 의료 행위를 했다는 의혹을 받는 일명 주사 이모 이 씨. 과거에 박나래 씨와 키 씨가 이 주장한 주사 이모가 의사인 줄 몰랐다 이렇게 말한 것에 대해서 정면 반박하고 나섰다고 합니다. 요거 뭐라고 했는지요, 차 교수님?
예, 뭐 지금 그러니까 주사 이모의 남편이 그러니까 뭐 지금 시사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뭐라고 해명을 했냐고 하면 키든 박나래 씨든 원래 이 자신의 아내하고 만날 때 의사인라서 만난 것이 아니라 자기 집안이 예전부터 그러니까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연예기획사 사장들하고 잘 친하고 잘 아는 관계여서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만난 관계였지.
예.
그러니까 지금 주사 이모가 의사라는 것처럼 해서 만난 것은 아니었다.
아.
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아내가 공황장애가 있어서 약을 먹고 있었는데 그 남은 약을 조금 나눠줬던 것뿐이고, 그리고 지금 수액을 맞춘 것도 한 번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신의 아내하고 지금 그러니까 박나래 씨를 비롯한 유명 연예인들이 맺어진 관계가 그 때문에 그렇게 맺어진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아내가 중국 내몽골에 있는 병원에서 나름대로의 소정의 의과 교육을 받았던 이 지금 유자격자라는 부분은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아, 지금 나온 대로 지금 주사 이모로 불리는 저 이 씨 측의 주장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러면 해당 연예인들이 이 씨가 한국 의료 면허가 없다는 걸 알고 불법 의료 행위를 받았다. 만약 이렇다면 처벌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의료법에 보면은요, 무자격자의 의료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은 있는데 이 무자격자로부터 이 치료를 받은 환자에 대한 처벌 규정은 없습니다.
아, 예.
다만 무자격자임을 알고도 이 사람에게 의료 시술을 적극적으로 요청을 했다면 뭐 공범, 교사범 이렇게 처벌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보이는데요.
네. 예.
현 시점에서는 수사기관에서의 사실관계 확인이 먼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국 의료 면허는 갖고 있는 건 맞는 것인지, 물론 중국 면허가 있어도 한국에서 의료 행위를 한 것은 불법이고요.
안 되죠. 예.
이와 관련해서 관련 이 연예인들이 실제로 이 사람이 무자격자임을 알고도 반복해서 요청을 하고 심지어 약품 같은 부분, 의약품도 요청을 했다면 이 부분은 처벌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수사기관에서의 추가적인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